안녕하세요, 숑숑입니다. 퇴근하고 집에 왔어요. 세수도 하고 이제 씻고 정리를 할 건데요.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기초도 물론 중요하고 새로운 기초랑 클렌저를 준비를 했습니다. 보실게요. 박스는 이렇게 오, 이렇게 안에 세트가 들어있어요. 버블리 화이트 샤베 투인원 클렌저, 버블리 에잇 하이드로 아쿠아 버블 토너, 그리고 버블리 세라마이드 옥시젠 미스트, 이렇게 세 가지가 세트고요. 제가 지금부터 이렇게 삼 단계 다 오늘 써볼 겁니다. 우선 버블리 화이트 샤벳 투인원 클렌저를 써보도록 할게요. 화장을 지울 때 사용을 하시고요. 저는 화장은 잘 하지 않지만 매일 선크림을 바르기 때문에 이 선크림도 깨끗하게 세안을 해줘야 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네, 피부 트러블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열어서 화이트. 자, 여기 스파츌라가 안에 들어있어요. 얘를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떠서 얼굴에 물기가 있으면 안 돼요. 그런 상태에서 자, 됐죠? 이게 첫 번째 단계예요. 이렇게 이 샤벳 클렌저를 얼굴 전체에 롤링을 해주세요. 이때 마사지를 해주신다고 생각하고 얼굴을 전체에 이렇게 롤링을 해주시면 돼요.
버블리는 바다에서 선물한 다양한 해양 원료로 시작이 되었고 그 아름답고 순수함을 이어받아 자연의 선물을 느끼게 하고자 심층수와 해조류 같은 놀랍고도 경이로운 수중의 원료로 우리의 순수한 아름다움을 일으켜주는 브랜드 버블리입니다.
한 가지 정도 가볍게 펴주신다고 생각해서 동글동글
코코넛 유래 천연 계면 활성제에 함유된 저자극 약산성 클렌저이기 때문에 자극이 적어 트러블을 일으키지 않고 세정력이 우수하고 거품도 풍부합니다.
위로 위로 강하게 자극시키면 안 돼요.
백 개 이상의 미량 원소를 함유한 풍부한 미네랄과 아홉 개의 해양 추출물로 구성이 된 버블리 마린 콤플렉스가 들어있어요.
굉장히 부드럽거든요. 네. 마치 마사지 해주듯이
베타인이 들어있어 예민하고 민감한 트러블 피부까지도 모두 사용 가능한 저자극 보습제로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컨트롤합니다.
손으로 동글 돌려주시고 이 라인을 위로 위로 올려주시면서
알란토인이 있어 뛰어난 보습 효과, 진정 효과가 있고요. 지용성 비타민 토코페롤로 피부 속 수분 증발 차단 및 건강한 피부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얼굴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끌어올려주세요.
너무 세게는 마시고요. 손가락으로 살짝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난 다음에 미온수 물을 묻혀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클렌저기 때문에 거품이 나거든요. 그때 이 차 세안, 두 번째 세안을 해주시면 돼요. 물이 닿는 순간 얼굴에 다 거품이 변했어요. 미온수로 세안하고 저는 마지막은 항상 찬물로 다시 한번 정돈을 해줍니다. 이번에는 건조시키고 돌아가서 다음 단계는 토너! 다음 단계로 토너를 써볼 거예요. 이게 케이스들이 전부 다 바다 느낌이 나지 않아요? 심층수나 해양 원료들, 해조류들을 원료로 써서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바다 느낌. 아, 완전 시원한 바다가 느껴지네요. 자, 얘는 토너니까 얼굴을 정돈을 해줄 건데요. 제가 일부러 안 닦고 있었어요. 얼굴을 닦고 떠들면 얼굴이 건조해지잖아요. 그래서 바르기 직전에 닦으려고. 네. 버블 토너기 때문에 얼굴에 바로 발라주셔도 되고 손에 덜어서 하셔도 돼요.
버블리 에잇 하이드로 아쿠아 버블 토너는 약산성 버블 토너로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고 팔 중 히알루론산 함유로 강력한 보습감도 줍니다.
이렇게 톡톡 두드려서 정리를 해주셔도 되고요. 이 토너가 이렇게 거품이 나는 게
백 개 이상의 미량 원소를 함유한 풍부한 미네랄과 아홉 개의 해양 추출물로 구성된 버블리 마린 콤플렉스도 들어있어요. 피부 결도 개선하고 피부 장벽 강화시켜주고 판테놀과 알란토인이 함유되어 있어서 자극받은 피부에 진정 효과를 줍니다.
자, 이렇게 흡수를 시켜주거나 이렇게 화장솜에 토너를 얹어서 이렇게 피부 결을 정돈해 주셔도 돼요. <laughs> 거품 소리 들리시나요? 목까지. 이렇게 해서 세안 후에 기초 단계에 이렇게 피부 결을 정돈을 해주시면 되고요. 마지막 하나가 남았죠? 미스트입니다.
미스트도 한번 보실게요. 역시 바다향 가득한 미스트. 역시 세안 후에 기초 단계에 미스트를 뿌려주시면 되고, 그리고 화장 전후 뿐만 아니라 낮에 일상생활 하다가도 어, 좀 내 피부 건조한 것 같아 라고 느껴지실 때 뿌려주시면 돼요. 가까이서 뿌리지 마시고요. 너무 멀리서 뿌리지 마시고 한 요 정도 십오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거리에서 분사를 해주시면 돼요.
저자극 약산성 산소 미스트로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주고 세라마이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표면의 수분 손실을 막아 적당한 수분 밸런스를 유지해줍니다.
음, 바다 향 가득.
마린 콤플렉스를 함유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미스트 뿌릴 때 팁은요, 저는 눈을 감고 뿌리고 나서 이 미스트들이 공기 중에 좀 잠깐 동안 떠다니거든요.
유해산소 제거하기 위한 산소수가 함유되어 피부를 깨끗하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저는 미스트를 얼굴에 뿌리고 난 다음에 한 발짝, 한 발자국 뒤로 물러나든지, 아니면 그거를 다 얼굴에 맞고 싶으면 얼굴을 대고 눈을 감고 입은 벌리면 안 돼요. 왜냐면 입속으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 상태로 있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얼굴에 남아있는 미스트를 이렇게 흡수시켜줍니다. 어때요?
Sorry ass D J.